이번에는 이십사 쪽 이 번입니다. 글자 모양, 글자 크기 등을 변경하지 않고 다음 페이지의 입력 내용과 같이 입력한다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이십오 쪽에 보면 그 중간에 마니산 등반 안내 있죠. 자, 요 내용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입력하면서 그 중간에 한자라든지 그 다음에 도형 문자라든지 자, 이런 것을 입력하는 요 과정을 어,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니산 등반 안내부터 입력합니다. 자, 먼저 키보드로 마니산 띄우고 한 칸 띄워야 되겠죠. 그 다음에 등반 띄우고 안내 하고 난 뒤에 엔터를 두 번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엔터를 두 번 눌러야 어, 다음 줄로, 그죠? 그 한 줄이 떨어지겠죠. 자, 그래서 엔터를 두 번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 존경하는 남지복지관 가족 여러분 써야 되죠. 그래서 존경하는 남지복지관 띄우고 가족 띄우고 여러분 있죠. 그리고 느낌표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 느낌표는 우리 키보드에 보면, 자, 여기 키보드에 보면 왼쪽에 보면 요 시프트 키가 있습니다. 요 시프트 또는 오른쪽에 요 시프트가 있죠. 그렇죠? 그리고 원칙은 어, 느낌표가 어디에 있냐면 느낌표는 파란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위쪽에 있죠. 일 위에. 자, 그래서 원래는 오른쪽에 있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요거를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느낌표 해도 되는데, 자, 왼쪽에 있는 시프트를 누르고 또 느낌표 하셔도 됩니다. 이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우리 키보드 반을 나누어서, 그죠? 우리 키보드를 원칙 요렇게 나눠야 되거든요. 요렇게 반을 나누어서, 자, 이렇게 나누어서, 자, 오른, 왼쪽 위에 있는 글자를 누를 때는 오른쪽 시프트를 누르는 게 맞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 있는 이런 글자들을 입력할 때는 왼쪽에 있는 요 시프트를 누르는 게 맞거든요. 근데 뭐 불편하시면 여기는 왼쪽에 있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요 느낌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눌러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느낌표 입력해 보겠습니다. 시프트 누른 상태로 느낌표입니다. 자, 그러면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시프트 누르고 느낌표 누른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엔터 한 번만 칩니다. 그 다음 강화도 마니산은 해발 자, 해발이라고 글자를 치고 그 다음에 한자로 바꿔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요 한자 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자, 한자는 자, 키보드 자, 왼쪽에 보면 요 스페이스바 옆에, 우리 요게 스페이스바죠. 요 스페이스바 왼쪽에 한자 키가 있습니다. 자, 이 키를 한 번만 이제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자를 눌러주면 자, 어떻게 됩니까? 해발이라는 한자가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확인해야 될 게 있죠. 자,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 지금 입력 형식에 보면 그냥 한자 R이라고 되어 있다면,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다면 여기는 해발이 한글은 지워지고 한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있는 요 한자 가로 열고 한글 가로 닫고 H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으면 한자가 나오고 가로 열고 한글로 해발 가로 닫고 이렇게 되겠죠. 지금 우리 교재에는 한글로 해발, 그죠? 한글로 해발이 되어 있고 가로 안에 한자가 되어 있죠. 이때는 반드시 요 세 번째 한글 가로 열고 한자 가로 닫고 B 되어 있는 요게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꾸기를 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해발 한자가 한자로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한글과 한자가. 그래서 해발 가로 열고 한자 하면 안 됩니다. 해발이라는 한글만 입력하고 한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칸 띄우고 자, 다시 이제 원래 화면으로 돌리겠습니다. 예, 오백 했죠. 그 다음에 미터도 할 때 M이 소문자로 나와야 되겠죠. 자, 이때도 우리 키보드에 오른쪽 위에 보게 되면 어, 키보드 오른쪽 위에 보면은 요 가운데 여기는 불이 있습니다. 이게 여기에 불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요 불이 꺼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소문자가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한글 상태이기 때문에 요 스페이스바 오른쪽에 보면 한영키 있죠. 요거를 한 번만 누릅니다. 한 번만 눌러서 자, 보세요. 이렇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한영키만 한번 누르고 음, 누르면 이렇게 어, 소문자로 M이 나오죠. 키보드 여기 있습니다. M은 여기 위치입니다. 그래서 한영키 누르고 그냥 M 치면 됩니다. 이게 대문자로 나오는 분은 어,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다는 거거든요. 이 불을 끄는 방법은 바로 A 왼쪽에 보면은 캡스락이라고 된 거 있습니다.
요 캡스락을 한번 누르면 불이 꺼질 겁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켜지고, 여기서 불이 켜졌을 때는 무조건 대문자가 나오고 불이 꺼졌을 때는 소문자가 나옵니다. 자, 그럼 그러면 M을 눌러서 지금 이렇게 이제 소문자로 만들었고요. 또 한영키 눌러야 되겠죠. 그리고 또 띄우고, 자, 이렇게 안 되지만 하고 쉼표를 찍어야 됩니다. 이 쉼표 찍을 때도 점하고 혼돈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우리 키보드에 보면, 자, 여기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 우리 왼쪽에 있는 요 점이 바로 쉼표입니다. 쉼표. 이렇게 생겼죠. 요렇게 점에다가 이렇게 수염이 달렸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지정하는 요거는 그냥 점입니다. 점. 그죠? 오른쪽은 점입니다. 왼쪽이 쉼표. 우리가 큰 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여기 있는 쉼표 이거 눌러줍니다. 여기서는. 자, 그러면 여기서 쉼표 누르고 하나 띄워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해발 또 띄우고 영 썼죠. 그리고 또 한영키를 한 번 더 눌러주고 M 치고 또 한영키 눌러야 됩니다. 그래야 한글 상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띄우고 시작점으로 그렇게, 네, 그 다음에 띄우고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점입니다. 쉼표 아닙니다. 점 누르고 그 다음에 띄우고 중간에 엔터 치면 안 돼요. 자, 그러나 이상의 참송단, 그렇죠? 그리고 가로는 어디 있냐면은 가로는 왼쪽에 있는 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자, 이게 시프트, 어, 그죠? 이게 자, 여기 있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구 번이죠. 구 번. 요 구 번을 누르면은 가로가 열리고, 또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여기 있는 영 번을 눌러주면 가로가 닫힙니다. 그래서 지금 가로 열고 사백육십팔, 그 다음에 M 누르고 그 다음 가로 닫아야 되겠죠? 바로 구 번, 영 번 시프트 누르고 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시프트 누른 상태로 구를 누르면 가로가 열리죠. 그러면 사백육십팔 하고 키 눌러서 M, 그렇죠? 그 다음 또 시프트 누르고 가로 닫고, 그렇죠? 그리고 한영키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까지 해야 되겠죠. 까지. 자, 그러면은 자, 까자도 쌍기역을 써야 되죠. 자, 그러면 자, 키보드 왼쪽에 있는 요 시프트나 오른쪽에 있는 요 시프트 중에 하나를 누르고 여기 있는 기역, 요 자리죠. 기역을 누르게 되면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하나의 키를 누른 상태로 기역을 눌러야 됩니다. 그러면 쌍기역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죠. 어, 시프트 누른 상태로 쌍기역 눌렀죠. 그 다음에 아, 누르면 까가 됩니다. 까지 의 등산로가. 자, 기역 누르고 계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단도 자, 여기 보면 자, 기역을 누른 상태로, 자, 그죠? 이렇게 기역을 한번 더 칩니다. 그 다음에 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여기 어, 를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그냥 누르고 시프트와 요거는 같이 눌러야 되겠죠. 시프트 누른 상태로 이렇게. 자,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에, 밤길로 포장된 이후에는 노약자하고 바로 한자 눌러야 됩니다. 한자 눌러서 바꾸기. 그죠? 왜? 여기 한자가 지금 한글에 가로에 한자 돼 있잖아요. 그죠? 한 번만 지정하면 계속 이게 유지가 됩니다. 그 다음 바꾸기. 자, 그 다음에 나, 초심자. 자, 그 다음 바로 한자키 누릅니다. 눌러서 바꾸기. 그러면 이렇게 만들죠. 만들어지죠. 들에게도 큰 인기가, 인기를 모으고 있기에 아래와 같이 등반 일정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반드시 점입니다. 이게 그 다음 한 칸 띄워야 되겠죠. 참성단이나 정상에 서면 강화명물 염전을 비롯하여 서해바다, 또 쉼표입니다. 점 아닙니다. 쉼표 띄우고 그 다음에 영종도 주변에 섬들이 시원하게 펼쳐지는 산행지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엔터를 한 번만 치십니다. 자, 이렇게 문단을 바꾸고요. 그 다음에 많은 관심과 어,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아, 여기까지 먼저 입력하는 걸로 할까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듣고 한번 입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